낮은 출산율 때문에 어린이집에서 요양원으로 업종을 변경하는 곳들이 늘어나고 있는데요. 이 변경 공사를 맡은 업체가 잠적하며 수개월째 공사 현장이 방치되고 있습니다. 같은 업체에 공사를 맡긴 피해 어린이집만 전국에서 열 곳이 넘습니다. 정인곤 기자가 단독 보도합니다.
울산의 한 어린이집, 건물 안은 텅 비었습니다. 곳곳에는 공사가 멈춘 흔적이 가득합니다. 천장 벽지는 뜯어져 있고 건물 곳곳에서 물이 셉니다. 지난 이천이십일 년 구월 요양원으로 업종 변경을 하기 위해 한 업체에 공사를 맡겼는데 오 개월 걸린다던 공사는 지금까지 멈춰 있습니다.
다른 주위에 공사하는 곳을 가보면은 똑같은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걸 느끼고 그때부터 아, 이분들이 우리한테 잘못 접근하고 있었구나 하는 걸 느꼈습니다.
울산의 한 모텔 건물, 건물 밖에 각종 공사 자재가 쌓여 있습니다. 지난 이천이십일 년 한 어학원 원장이 이 모텔을 요양원으로 바꿔 운영하겠다며 매입했지만 공사가 중단됐습니다. 이곳 역시 같은 업체가 공사를 진행했는데 수개월째 연락이 되지 않습니다. 울산 네 곳을 포함해 대구와 광주, 경주, 안산, 서울 등 파악된 피해자만 열한 명. 이들 모두 어린이집을 운영하며 알게 된 교육용품 납품업체를 통해 계약했다고 말합니다.
많은 원장들이 지금 가정도 깨어질 상황이고 너무 힘들어하고 이건 사기입니다. 집에 딱, 딱지 붙을까 봐 겁이 나고 좀 너무 힘든 상황이고.
어린이집 원장들은 해당 업체가 여전히 어린이집을 상대로 영업을 펼치고 있다며 더 이상의 피해를 막기 위해 해당 업체를 사기 혐의로 경찰에 고소할 예정입니다. 엠비씨 뉴스 정인곤입니다.